Need a ride? Where do you want to go? Uh Climb and back and we'll be off for the frost farm outside the city. It's honest work. You Ever been to Markar? Club say it was built by the dwarves. Do not believe a word of it? Okay. Oh, we Oh Lydia! I'm right behind you. 너 어디 갔다 왔어? 야 리디야. 아너 어디 갔다 이제 온 거야. 야. 아 이제 왜 이렇게 반갑냐 너. 뭐한데 왜 어디 갔다가? 이제 왔지? 진짜? 엘프 제검, 글래스 검, 그다 줘. 자, 이렇게 하면 글래스 검을 끼는구나. 글래스 검이 좋나 보네. 자, 그럼 여기서. 자. 어디로 가야 되냐? 이쪽으로 길 따라서 여기까지 가야 되죠? 그럼 뭐 쭉길 따라서 가면 됩니다. 그런가 그렇지 아 그리고 극찬데 그 생존 모드를 꺼야겠다 그냥 생존 모드가 게임 난이도를 이거 그러면은 훨씬 편리하죠. 지속 감소도 없어지고 여기였나? 여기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오 뭐야? 자 저장해주고 뭐지? 이 누구야? 호스워. 잘 주고. 호스워 너뭐 들고 있니? 별로 좋은 거 들고 있진 않네. 가자. 야 리디아. 리디아, 그렇죠. 온나. 자, 이거 이거 바꿔 가세요. 이거 바꿔 가세요. 아, 저한테 오지 마시고요. 자, 어, 얘연네 방열이 왜 이렇게 센거 같지? 자, 이거. 오케이. Okay. 맞춰주고. 오케이. Okay. 나이스. 강력하죠? 오케이. Okay. 어, 뭐 끄고 있었네. 사슴고기. 아, 이제 이게 필요 없나? 사슴고기 요리? 자, 일직선으로. 눈먼 절벽 동굴 뭐야? 어, 아니야, 어, 어, 맞는 거 같은데, 어, 그 어, 뭐야? 숨어 숨어 갑니다. 뭐뭡니까 어, 스톤클럭에 가입하러 가는 중이라고. 오, 훌륭한 생각이군. 더다 <놀람> 왔지. 자 여기서 계속 길 따라 더. 여기로 올라가지 말고. 자, 여기서 여기 건너가고. 저기 올라가야 되네. 이으로 저걸로... 뭐야 아, 여기 있다 자 왔어다 자 리디아 어기하고 아 이거 훨씬 훨씬 편하네 진짜 리디 어디 있어 명령을 내려주시오 마르카스로 가라 야르 행정관인 레일렉은 독실한 탈러스 신자라는 소문이 있다. 적을 지지하는 셈이지만 반대쪽을 도와주겠지. 지금편성변었나 그렇지? 행정관의 방을 치신 다음에 야르의 병사들이 너를 고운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을 테니까. 어, 증거와 레일렉의 협조를 얻어오겠습니다 그렇지 않나? 억지 공물. 다시, 어디 갔냐? 리드야, 다시 어디 갔어? 그렇지, 여기 있구나. 자, 어디로 가야 되냐면, 억지 국물. 이걸 해야 되니까. 자, 다시 마르카스로 가야 되지. 자, 여기까지 빠른 이동을 가. 오, 편해. 여기까지 가고 마르카스로 가자. 어, 지나가 되죠? 리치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다. 오, 뭐야? 오! 뭐야? 뭐지, 왜 갑자기 싸워? <laughs> 뭐야 얘네들 얘네 뭐야 야그레테 e 열1 o p l 대 o 인데 h e 냐 e a c h 가 <laughs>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We'll handle things from here. Everyone stay back. We'll 자 우승해 주고. 호스는 그 엠비치 넘도 우리뿐이다. 자 그냥 갑시다. 자기들끼리 알아서 한다는데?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되나? 언더스톤 요새, 요새 발견. 여기서 칼마스톤 피스트는 내가 레이렉을 협박할 수 있을지 알아보라고 명령했다. 중요한 정보와 물자들을 제공해 줄수 있을 것이다.

볼일 있어, 볼일 이걸 찾고 있는데 as well as 뭔가 있습니까? A here, take a look at this for 어, 잠시만 탈러스아뮬렛 이거 챙면 돼? 이렇게 안 되나? 탈러스 아밀리, 아밀리 아밀리 아밀아아 Well, what is it you want? t a r o s a m 우리의 Hankyan w I can't deny the man, but I've seen t h a n I've seen t h a t to say, I'm o i n g I'm n o i n g e My f r s a n is t a m i l a n t city. If I had more, I would need to make an example of me. Of me. I'd be thrown into prison. But our family's honor. 야르르의 촌입입다야 야르르가 f a t 돌려 r My f 은 t h e r and I 이 w 수 있지 하. 않겠어? h 과 무기가 가득 j a 화물에 대해 이야기해 주는 건 어떨까요? 계속 말해. 듣고 있 our own. I t r 화물 어디? t a k i 아, 이제 그 화물을 내가 훔치면 되는구나. 알아, 알아. 그니까 보고해서 그래. 내가 갈게, 갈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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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누워라 하나? 아, 간다, 간다, 간다. 갈 거다, 이제. 갈 거다, 갈 거다. 간다, 간다. 간다. 큰일 날뻔 했죠? 자, 다음에. 어디냐? 여기, 여기다 있지? 자, 그럼 여기를 빠른 동해. 이렇게 하니까. 진행이 훨씬 빠르네? 자 내가 갔다 와봤는데 갔다 와봤어 현금 수송 있다 이때 네가 뭐라도 안할줄 알았지 그 길목.. 그쪽 길목으로 보내놨지 수송대를 재발시 시찰을 빨 오케이 합류하라고? 뭐야 설명하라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자, 어디로 가냐? 여기로? 오케이. <laughs> 얼른 갑시다. 뭐야, 어디야? 오른쪽으로 빠져서 길 쪽으로 가야 되네? 저기다. 오른쪽으로 빠져서 큰 길가가 나올 거야. 여기서 큰 길가 따라서 이쪽으로. 오! 아! 잠시만 용용 용 왔나? 얘 마법 얘 마법 왜 이렇게 강한 거지? 방금 용 소리 들렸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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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어디 어디지? 지. 자 가자 오 됐어? 들기뻔들기뻔자 은신하면 은신 오르겠죠? 뭐야 여기 있으면자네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있지빛치안 y 답지 않아 위험한 y u 야어 뭐야 용 용용용용용용 용, 용, 용. 용 등장했다 오나? 나한테 오나? 라라라라 가라 라라 가라, 가라, 가라. 그래 가라 u n 잘가고 야, 너네 진정해. 그렇지? 한 걸음만 잘못 뛰더도 바로 낙사 같다. 그것도 먼저 포스 안에 잡지, 잡지 않았을 때 이야기지만, 일내 심장이 인간들을 본적 있나? 그야말로 사악한 마법이지. 여기는 무슨 일로 왔나? 뭔가 목적이 있어 보이는 표정인데, 정마차와 자금과 무게에 실려 있다. 우리가 탈취해야 해. 정말인가? 우연인가? 우린 그 마차를 쫓고 있었어. 그건 하루가 다 돼가는 거 자금과 무기라고 Poids, 그런 건 어떻게 아는가? 정보로기의 레일액을 해박겠지 게다가 도 좋은 게저 녀석들 마에좀 문제가 us, 생겼거든. 오도가도 못 하고 있어. 바로 저쪽길 넘어에 말해. 수스으로는 열세지만 계획이 있어. 있어. 딱필요할때 갖고. 계획은? 보초를 처리하고 time. 놈들을 감시할 수 있는 곳에 자리 잡을 거야. 화살을 뽑는 동안 차네는 양행제 잠입해서 우리들의 주위를 끌어주기. 놈들의 주위를 끌어주기. 우리 은 놈들이 완전히 경계를 풍틈을 찔러 전세를 비슷하게 만들 수 있을 거다. 뭐야, <뭐라> <뭐라> 더 좋은 계획 있어? 나는 여기에서 기다리고 내가 전부 처리하는 거지. 안 돼, 나온 차서 안 돼. 준비하려, 출발하자. 그렇지. 따라가서 매복하고 저의중찰병을 숙여가게. 가자. 근데, 어디 있는 거야, 저기? 나 자꾸, 들킴 상태인데? 상, 다, 상관없는 건가? 오케이, 은신. 저기 두고 있는데? 쟤네들인가? 야, 아까 너네 팀 어디 갔냐? 다 갔어? 어디가? 아니 아니 아니. Hello, friend. I had heard you died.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낸 거지? 자. 외부 가고 적의 경찰병을 습격하기. 정차병, 쟤 말하는 거 아냐? 얘잖아, 얘. 이 들켰어 자 리디아 파이팅 자나 도와줄게 오케이 나이스 오오 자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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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써주고. 잠시만. 만나. 만나 해보. 써주고. 만나 해보. 만나 해보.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 싸워주고. 싸워주고.